어떤 거 같아? 국물 먹으니?
음, 괜찮은데?
괜찮아?
고기 맛이 좀 나네.
고기가 이렇게 둥둥 떠있긴 떠있지, 이렇게. 고기가.
음.
음. 음. 이게 먹어본 맛인데, 국물 맛이? 음? 틈새랑, 틈새라, 틈새 맛이랑 비슷한데 고기만 들어가 있는 건가? 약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고.
이거 이름이 뭔데?
틈새, 고기짬뽕. 틈새라면에서.
아, 그 틈새 라면 맛이 나는구나.
음. 그렇게 막 엄청나게 뭐 차별화가 있진 않네. 다르진 않네.
근데 매콤하긴 해.
틈새, 음, 매콤하게, 원래 틈새가 매콤하잖아.
어.
근데,
매콤한데 고기 국물 맛이 좀 나는데.
음, 그렇게 막 엄청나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
좀 아쉽다 생각하면 나는 이 고기들이 고기들이 이렇게 들어있잖아. 어? 고기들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렇게 말고 이렇게 햄 슬라이스처럼 이렇게 얇게 얇게 썰어가지고 진공 포장해가지고 들어있었으면, 진공 건조하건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했으면,
크게? 응. 응. 건져 먹을 게 있는 것처럼?
어, 그치. 건더기가 있는 느낌이지. 이게 라면을 먹을 때 항상 그런 게 부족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 이, 이게 있지만 이, 이 사실상 이거 보고는 어, 고기짬뽕이라고 하기에는 약하다 이거지.
응. 음. 근데 뭐 국물은 좋은데.
국물은 나쁘지 않아.
음. 국물은 좋아.
근데 면, 면은 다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라면은 솔직히
이 건더기가 거- 고기라서 싹싹 먹어야겠다. 오히려 국물 자박자박 해갖고 밥 말아 먹으면 뭔가 좀 약간 음.
음, 그럴 수 있지. 왜?
아니야, 오지 말고. 오지 말고.
아, 근데 맵긴 하다. <clears throat> 아,
응. 원래 틈새가 좀 매콤하잖아.
음, 어,
우리 만두는 내 한 허벅지에 딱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앉아있어.
음.
비틀비틀거리면서.
아, 솔직히 아, 맵네. 아, 매워.
음.
붉은 김치 맛있지?
어, 이거 좀 맛있네.
응. 흘리지 마라.
제대로 익었네.
어? 흘리지 마, 만두한테. 나는 매워.
그냥 하나도 없네.
센 척하지 마. 그래?
실제가 아니라 진짜 안 매워.
그래?
응.
매운데? 어.
음.
음.
음.